요즘에 아직까지 낮에는 더운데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선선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요런 날씨에는 이렇게 얇은 바람막이에다가 반바지 입는 코디를 즐겨 입습니다. 이런 바람막이 요즘에 진짜 많은 브랜드에서 다양하게 나오고 있죠. 근데 바람막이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 아크테릭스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아크테릭스의 바람막이가 한 육 년 정도 입은 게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올 봄에 팔았습니다. 이제 없어요. 그 제가 잘 입었던 아크테릭스 바람막이, 지금 인기가 가장 많은 아이템인데 왜 팔았는지 이걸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잘 입고 육 년 정도 입고 팔아버린 아크테릭스 제품은 사실 뭔가 정확한 제품명이 기억나지가 않아요. 근데 아마도 아크테릭스의 베타 sl 시리즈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천십칠 년도 가을 딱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 가을에 문턱에서 구매를 했었고 한 삼십이, 삼만 원 그 정도에 구매를 했었어요. 사고 나서 진짜 잘 입었습니다. 한 육 년 전, 오 년 전 이때는 요즘 같은 고프코어의 느낌보다는 정통 아웃도어 같은 느낌에다가 techwear 무드 살짝 더 더하는 그런 느낌을 제가 좋아했어서 단품으로도 잘 입고 레이어드용으로도 굉장히 잘 입었었어요. 이렇게 잘 입은 걸 왜 팔았냐? 일단은 활용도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좀 아이러니하죠. 굉장히 잘 입었다 그래놓고 또 활용도가 별로였다고 얘기하는 게. 근데 이 아크테릭스라는 브랜드가 애초에 패션 브랜드가 아니고 기능성 아웃도어웨어라는 이 목적성이 확실한 브랜드다 보니까 스타일이 한정적일 수밖에 없더라고요. 뭐 다양하게 스타일링해도 결국에는 뭔가 비슷한 무드로 흘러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변화를 주고자 아예 프리하게 입어봤는데 또 그냥 그때는 산악회, 등산 동호회 <laughs> 그런 회원 느낌밖에 안 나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등산복으로 입으려고 한 게 아니라 아예 패션 아이템으로 산 거기 때문에 뭐 패션 아이템으로도 안 쓰고 운동할 때도 안 입을 거면 그냥 팔아버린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애매한 핏도 큰 몫을 했는데요. 이건 사실 제가 뭐 아크테릭스의 모든 바람막이를 다 입어본 게 아니라서 뭐 내 말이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해요. 근데 제가 직접 구매해서 입어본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매장에서 피팅해본 제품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제 핏이 살짝 애매한 느낌이었거든요. 이게 가슴 품 쪽은 정핏에 가까운데 기장은 또 그거에 비해서 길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뭐 몸통 아래쪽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조여서 길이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는 있는데 요 방수 테이프 요런 것 때문에 또 예쁘게 접히는 느낌도 아니더라고요. 좀 약간 핏도 애매하고 기장이 너무 길다, 이런 아쉬움이 느껴졌습니다. 확실히 요즘에 유행하는 오버핏의 크롭한 기장, 요런 실루엣을 좋아하시는 분은 아크테릭스의 바람막이 요거 핏을 진짜 너무 애매하다 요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마지막 한 가지 이유가 남았는데 너무 많이들 입으니까 또 좀 그렇더라고요. 제가 작년 이제 가을 겨울 요 시즌에 퇴근길에 동네 고등학교 앞을 지나가는데 그때가 이제 야자 시간 끝나는 시간이었나 봐요. 학생들이 우르르 몰려 나오는데 진짜 아크테릭스 너무 많이 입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보고는 아, 이거 나 옛날에 입던 노스페이스 그 눕시 교복의 느낌이 난다 하면서 아, 이거는 안 된다, 이거 팔아야 된다, 요런 생각을 되게 강하게 했거든요. 사실 뭐 유행이고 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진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나한테 잘 어울리는 옷이라면 눈치 보지 말고 그냥 하면 돼요. 근데 이게 뭐 한두 푼 하는 옷도 아니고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뭐 그냥 남들 따라서 사면 너무 아깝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렇게 육 년 정도 굉장히 잘 입은 아크테릭스 바람막이를 올 봄에 또 잘 보내줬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바람막이 입기 딱 좋은 계절을 눈앞에 두고 제가 잘 입은 아크테릭스 바람막이 왜 팔았는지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물론 아크테릭스 너무나도 멋있는 진짜 좋은 브랜드예요. 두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브랜드고요. 완전히 딥하게 아웃도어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들이 아니고 뭔가 요 바람막이를 활용해 가지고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 아니면 스트리트한 느낌, 아니면 고프코어한 느낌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크테릭스 말고 훨씬 더 저렴한 가격대에서 대안들이 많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잘 찾아보시고 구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사실 뭐 바람막이가 요즘에 엄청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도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 가지 상품 보여드릴 것 같아요. 지금 뭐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가격도 합리적이고 예쁜 바람막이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또 앞으로 영상 계속 보시면서 득템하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을 평소에 찍는 거랑 다르게 한번 찍어봤는데 어떻게 좀 색다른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좀 보실 때 어, 평소랑 다르다 하는 좀 색다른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